쓸 때 자꾸 쳐맞아가지고.
오케이, 갑시다.
딜몰 때는 각 안 나오면 그냥 앞딜해요. 그게 훨씬 더 나아.
네, 똥꼬 가다가 딜 못 넣어.
네.
물론 백 어택 맞는 게 좋긴 하지만.
어.
최대한 보면서 하겠습니다. 그건. 제발.
아씨, 5천 골 썼네 지금.
뭐 하는데요?
연마하는데 어깨에 토큰 2개 사고.
잠깐만. 저 이거 서치해야 돼요?
아, 저 리프트. 저 이거 망원경 안 끼고 왔다.
아, 찾아, 찾아, 찾아.
축복의 오라랑 각성투 끼고 왔네.
그럼 나 다시 올라갈게요.
아, 이거 반지 특성도 봐야 돼. 여기 아래.
아씨.
아, 빨리 죽어줘요.
딜 한번 넣어봐요. 버프만 줘볼게요.
어?
나나겨 백 어택 들어가잖아요. 블레이드도 있어요.
딜 300만 넣었어요 지금.
특화를 더 올릴까요? 특화 더 올려야겠지 이거?
안녕하세요.
너무 올려가지고 신속 낮으면 저거 바속이랑 안 맞지 않아요? 아니, 여포랑?
신속 1000이에요 지금. 1000에 400에 100.
어, 그럼 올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특화를 더 올려야겠다.
으아.
어, 왜 안 맞아?
딴딴데스.
존나 슬픈 현실이네.
300만에 1.2%?
춘룡님, 저희도 준비 완료할까요?
아, 또 존나 내려가네.
블랙 기공이 상향 먹어서 충분히 깰 것 같은데.
저만 잘하면 깨죠.
블랙 기본 상향 먹어서 깨요. 왜냐면은 상향 되기 전에 3%까지 봤어요.
잠시만요.
바드 제리프.
어, 그러면 충분히 깰 것 같은데. 크리가 안 터져갖고 못 깬 것 같아.
파괴가 바드랑 비슷한가요? 홀라랑?
똑같대요.
아, 홀라가 더 세요.
아까
바드 파괴 하나 했어요. 하나. 홀라가 더 좋아요. 부파는.
이렇게 망원경의 각성2 확인하고, 예.
구할까요?
처음 홀라는 바로 그 뭐고 심판자가 말고 S면 부푸죠 맞죠? 그 처음부터 돌릴 수 있잖아. 홀라는.
궁 쓰고 돌릴 수 있을걸요?
예, 그러니까.
예. 보고.
근데 바드는 그게 안 돼. 버블 1버블밖에 안 돼요.
예, 바드는 두 번 쓸 수 있어. 아니, 올라는 두 번 쓰니까.
그러니까 만나자마자 궁 받고 스캔 돌리면서 한번 채우고.
예. 이 조합이 데모닉, 베마, 블레이드면 충분히 깰 조합인데 차라리 그 조합보다 홀라가 좋지 바드보다는.
비서님 팩 기능이 없어서 못 깬 것 같아요.
이거 펫 안 먹잖아요. 여기.
그냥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요?
아, 여기 펫 안 먹어요.
아, 죄송.
네, 안 먹어요.
아는 척 죄송.
아, 오케이.
아는 척 죄송.
뭐 그냥 제가 싫다고 얘기를 하십시오.
<laughs> 아, 무슨 소리예요?
돌진.
오, 씨발.
오휴.
응? 이걸 어떻게 켜? 안 찰 것 같은데?
오.
그게 무력화 되고 그때 키는 게 더 낫지 않아요? 그러면 두 번 쓴다는데?
길 모을 때 못 쓸 것 같아, 이거.
오케이.
예, 분노. 민지까지 들어왔어요.
와우, 난하게 길 잘 들어가네.
아, 이게 왜 맞아?
어?
아, 개 아프네 이거. 찍는 것까지 직접 다 맞으니까. 처음 맞아봐 찍는 거.
분노 3초.
없었어요.
분노 온이요.
맞어요?
나오면 쓸게요.
와, 미쳤.
제가 훨씬 먼저 도네요.
오, 분노. 아씨, 안 맞네, 여기 위치. 이게 길어, 쿨이 천상보다.
저거 6초거든요. 5, 4.
나 5초 남았어.
오케이. 제가 먼저 도니까 콜 해주세요 그냥. 쓰면서.
이거 끝나고 갈게요. 고. 민지까지 들어갔어.
아, 이걸 맞아버리네. 아, 오, 안
야!
아야.
맞았다.
오, 씨, 개 아파. 분노 온.
해주세요.
고. 나 색깔 뭐야? 별졸림 뭐 들었어요?
소장님 뭐예요?
저 파란색.
오케이, 파란색 줄게요.
네,
여기 내려오면 좀 때려봐요. 살아도. 누가 몸색이야?
초록.
비선형 회귀 분석이 몸색입니다.
기사님.
뭐야, 녹색 안 보여요. 저 이거 버그 걸려서 이 자리에 안 떨어졌거든요?
와, 큰일
떨어졌.
녹색 한명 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났는데?
아, 들었어, 들었어.
파랑.
와.
파랑, 파랑.
하나 던졌고. 볼 수 있어요?
P1. 오케이.
부식 던졌고. 버프 봅니다. 고.
아, 놓치면 600만.
와,
확실히 궁 데미지도 한 100만 정도 더 뜨는 것 같네.
분노 2초.
예, 가능 바로.
노, 고.
뭐.
와, 160만.
나이스.
핀지 줍니다. 응. 분노 온, 고.
뭐.
나이스.
오케이. 다음 기모을 때 한 법을 드릴게요, 이거.
와, 나나격 딜 이거.
네.
굿. 잘해, 잘해, 잘해.
가까운데, 가까운데.
나이스.
나이스.
이 정도면 양호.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딜 되게 깔끔하게 잘 넣은 것 같은데?
좋아요.
궁 치명만 안 뜬 거 빼면.
그게 제일 큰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
채워요. 이거 때리면 차지 않아요?
저 궁 찼어요.
아, 그래요?
예, 네, 기모을 때 쓸게요.
사라졌어요.
김칠릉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김칠년님 추천 감사해요.
그리고 각성량 살아있어야지.
오케이.
자, 기모
이거 왜 맞아?
준비.
분노 가고.
아, 크립 왜 이렇게 안 터지냐?
돌진. 어?
아, 이거 왜 맞네.
아, 안 보여.
돌면 돌았어요 하지 말고 바로 써주시면 돼요.
네, 밀증이님 반가워요.
오케이. 쓴다 하고 쓸게요.
네.
쓴다고 그것만.
고.
와,
아, 빵차.
춘룡이도 조명 좀 사야겠다.
어글 저예요. 백브.
분노 5초.
일루님이다.
백브.
계속 일루님이에요. 바뀌었을 수도 있고.
고.
이거 활용 쓰고 그냥 여기 버릴게요. 어차피 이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원포랑 못 맞췄다.
아, 괜찮겠네.
예, 집중.
궁 30초. 궁 써주.
가능,
다음
가능, 가능.
가능해, 가능.
턴에 써도 가능?
30초 가능.
하나.
아래.
파래.
막아주세요.
초록부터.
파라, 또 파라.
파랑.
아래, 아래. 아, 위에, 위에. <clears throat>
노랑.
노랑 앞으로.
한 번 더. 그 다음에 초록.
초록 한번 막아주고. 자, 대기. 들어갔어요.
궁 온이에요?
너 들어갔어요.
아, 부파 안 돼가지고 웹서 썼어 그냥.
제발, 제발, 제발. 치명. 와, 1200만? 나이스.
Good.
아, 나이스.
Nice, nice, nice. 300만 더 들어가네, 바드보다. 그죠?
예.
일루님.
300만 정도?
어글 풀렸어요.
갑시다, 분노.
오케이. 아, 용.
와, 존나 세.
머리 고정해주세요. 말하면. 거기다가.
난가? 아니다.
이거, 콜라.
나이스.
Good. 분노 3초.
끝나고 바로 써주세요. 오케이.
이거 저인데.
고.
아이씨.
아!
까비.
아, 압박도 괜찮아.
안 맞추는 것보다 나.
비선형이에요.
안 맞추는 것보다 나.
안 맞았어.
저 어글 끝.
아, 이거 불안하다.
나이스.
아직 안 차는데. 아래가 더 빨라요.
물약을 안 써도 되는 게 좋네. 힐이 돼서. 힐이 되고 있는 건가?
이 힐.
어. 물약을
밀증이님 어서오세요.
사라지면은 피가 차.
안 써도 돼. <laughs>
아, 5천 정도 차네. 같이 가요. 춘룡이 지금 느려요.
네, 저 느려요.
밀지인님 추천 감사합니다.
끌고 와요.
돌진.
알았어요.
돌진.
없어졌어.
살았어, 없어졌어.
사라졌어요.
좀 넓은 데로.
그.
나이스.
고. 다 들어갔어요.
나이스. 우와, 병력장 70만 뜨는데?
친구. 웃습니다. 주세요.
맞았어, 맞았어.
아, 들어가면서 존나 맞았네. 씨.
살짝 늦게 들어가도
살았다. 얼음방 2패 같은 느낌인데, 이게?
나가요?
고.
없었어, 없었어.
오였는데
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 오세요.
때리끄끄.
어서오세요.
호쌍끄끄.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어서 들어오세요. 예.
5초.
아, 미쳤네, 이거.
끌고 있겠다.
와, 진짜 패턴 미쳤네.
떨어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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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일로, 일로. 고.
아, 용. 안 맞겠지.
와, 뭔데.
백브. 여기.
오케이, good.
아, 미치겠네. 정화 있어요, 정화?
정화 20초.
성아, 뒤에.
아, 뭔데. 아, 이거 뭔데.
아, 좋은데 벌었어요. 이제 갈 건데 뭐.
네.
Good.
여기.
어?
아, 나 아침 못 채웠는데?
팬가입 감사합니다. 저의 첫 팬가입.
1,000원짜리.
대신 깨줘요.
오케이.
노랭이 들어야 되는데?
아, 파랑. 파랑 막아줄게.
던져서.
파랑. 노랑 들어줘야 돼, 이거. 야, 노랑 들게요.
들었어, 들었어.
노랑.
대기. 도식 먼저.
대기, 대기, 대기.
도식.
궁 쓸게요.
과속, 공포, 아드, 아염.
오케이, 나 들어갔습니다.
아, 한 대 안 맞았어. 아, 미치겠네. 왜 이렇게 안 돼?
궁, 제발. 오, 치명 1200. 이거 무조건 깼다.
나이스.
이거 깨면 지상렬이야, 이거. 춘룡님 깨면 유튜브에 올리나요?
네.
돌아왔어요.
분노 몇 초예요?
아직 유튜브는 아이디가 없는데.
떴어요.
이게 만들어.
오케이. 꼭 좀 크게 해주세요.
오케이.
못 들을 뻔했음.
와, 똥꼬. 똥꼬 존나 패.
아, 잠깐만.
나이스. 아주 좋고.
오.
와, 50만.
와우, 콜라 잘해주고 있다. 소주.
와.
오, 이거 깼다, 깼나? 아닌데? 아, 아직
오케이.
와.
8분이구나.
개오져버렸고.
8분에 나왔어, 8분에. 오, 자리 좋아.
8분.
아까는 몇 번 나왔지, 바다에 있을 때는.
7분 50초요. 비슷한데? <laughs> 살짝 좀 더 빠른 느낌.
근데 데카가 지금 다 했으니까 깼네, 이거는.
저 물약 많이 남았어요.
아, 아주 좋아요.
네, 제가 이번에 많이 맞았어.
아주 좋아요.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만 많이 남은 거 아니에요?
역시 바드보다는 갓 홀리.
비선 4개.
저 4개.
아, 씨. 뭐야, 이거.
아야 금지요.
아야. 하지 말란 거 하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언더만 갔어요. 와, 똥꼬 좋아.
노.
준비.
흰비지까지 다 들어갔어.
와, 와, 뒤 개잘 들어갔다.
붙어.
실드.
나이스 쉴드. 저 어글자니까 앞에 있을게요.
살았다. 좀 넓은 곳으로.
사라졌어.
사라졌어요.
저한테.
저주.
저주.
풀었어. 이 정도면 풀었어.
나이스.
이거 끝나고 드릴게요. 고.
다섯, 영포.
나이스.
아, 너무 빨리 썼다.
아, 장난해?
백.
저 폭풍이요.
나이스.
괜찮아.
다섯 영포만 쓸게요.
괜찮아, 괜찮아.
딜러 이거 시간 남아, 시간 남아.
오케이, 나 어글이다. 살짝 그 머리만 돌리게 이렇게.
고!
네, 가서 공포.
아, 저거 안 맞춰 죽었네.
어글 저예요, 어글 저예요.
아래로 빼요.
어? 어?
아씨.
약 드시고 넓은 곳으로.
춘룡님 같은데?
네, 저였던 것 같아요.
고!
가서 공포.
피자.
제자리.
장난해?
저주.
나이스.
이거 잡읍시다 여기서. 몸색만 한쪽으로 가요. 이거 같이 먹어도 돼.
네, 몸색 따로 왔어요.
초록 던졌어요.
초록, 초록.
또 초록.
초록 한 번 더. 초록 들었어요.
또 들었어요. 슛.
주식. 예, 분노.
가서 공포.
나이스.
낙인 유지까지 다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있어.
저도
이제 존나 패는 것만 하면 돼요.
제가 넣을 수 있는 딜.
이번에 공 없구나.
궁 한 번 남지 않, 아닌가?
저 궁 다 썼어요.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씨. 나 왜
예.
어글짤 언제?
파래야?
오.
아, 너무 패턴이 그래서 그런가?
아, 영. 엉덩이 안 돼.
뭐 저인 듯.
이거 어글자 그냥 앞방 때리세요.
뭐 저예요. 어글. 어글 바뀌었어요.
어글 비선형. 압박 때리는 중.
그냥 어글. 저주. 오.
가속, 공포. 바뀌었어.
오케이.
음.
어디냐.
저거 한번 보면 딱 끝나겠는데?
가자! 아, 밀증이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열애팬, 굿굿.
빛의 날개 타는 거야, 춘룡이?
저 기본기 쓰시나요? 각성기?
춘룡이 이제 빛의 날개 타러?
어?
예, 달 것 같,
너 지금 손 대신하는
어떻게 드릴까요?
각성기 있어요?
거야?
네, 있어요. 지금 쓰면 돼요. 쿨은.
기본 때 하죠?
각성약도 있나?
각성장 썼어요. 기모 때 쓸게 그냥. 죽을 것 같아.
아, 이거 부파 때 써야 되지 않나?
부파 때 모일 거, 안 모일, 부파 때는 안 모일 것 같아.
그럼 부파 때 아껴야 되나, 이거?
우리 궁
내려왔어요.
안전하게 부파 때 갈까요, 그냥?
썼으니까. 이미 궁 썼으니까 그냥.
오케이.
네.
가속, 공포.
딜.
빵. 와, 80만.
이게 리액션이 없네?
성화 빼고 올게요.
성화 빼고.
맞딜해, 그냥.
피자. 저주.
저주.
빼.
아, 일로 와, 일로 와, 어딨어, 어딨어.
천천히, 천천히, 저 천천히, 저 천천히, 저 천천히. 백브.
풀었어요.
아, 저 폭풍.
저 성화 조심.
아, 씨발.
고.
똑같네.
가용.
아, 저주 풀다가 귀 뚜까 맞았네.
저 천천히 해도 돼요. 생각보다 시간적 여유가 길어. 응.
예.
사라졌어요.
이제
피자.
자. 주세요. 실드 드릴게요. 실드.
가능. 꼬만 주시면 돼요.
예. 고. 백불. 아, 나 걸렸어, 이씨. 약 많아져.
마음이 급해서 그래.
백불.
성화.
저주.
아,
뒤에서 만나요?
이제 5% 남았겠네.
고. 고.
이제
지워요, 지워.
7번 나왔으니까.
아, 이거, 아, 각성기 쓰면 되겠다.
파랑.
파랭.
슛.
파랑 던졌어요. 또
또
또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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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들었습니다.
하나 또 하나 들었어요. 슛.
주식.
뒤져, 제발.
가속, 용포.
춘룡님 먹을.
네. 얼굴 바뀌었어요.
4초.
고.
가속, 용포. 아, 빵 뭐야? 이 녀석. 초.
저주.
5퍼.
고.
가속, 용포.
나이스.
나이스!
아. 냈다!
막타 친 것 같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이열.
몇 클째야?
<laughs>
<laughs>
딜 봐.
와, 깼다.
아씨, 투사 떴는데 이번에?
이야, 딜 엄청 많이 넣나 보네.
배틀 아이템 기어.
아, 나 실수 개 많이 했네.